안녕하세요 여러분, model 소블리예요. 오늘은 비키니 lookbook을 오랜만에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 비키니는 다홍색 비키니인데 이 비키니가 진짜 진짜 타이트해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핏도 되게 좋아요. 뒤에 팬티 라인이 T 라인으로 돼 있어서 더 몸매가 좋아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거는 패트리온 촬영하는 모습입니다. 그럼 다음 비키니 입고 올게요. 다음 비키니는 이런 연보라색 비키니예요. 이 비키니 디자인이 조금 익숙하시죠? 저는 이 디자인, 하얀색 디자인도 있는데 이번엔 다른 색깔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보라색으로 입고 왔습니다. 이거는 절대 흘러내리지 않아요. 흘러내릴 것 같지만 절대 흘러내리지 않습니다. 갑자기 뒤로 숨는데 뭐를 가지고 왔어요. 갑자기 물총을 가지고 와서 쏘려고 하는데 안 나오다가 한 발 쐈어요. 여름에는 물총이죠. 제 비키니랑 완전 찰떡인 것 같아요. 아니, 어렸을 때도 물총 가지고 논 적이 없는데 다 커서 이렇게 물총을 갖고 놀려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혼자 지금 신났어요.
그럼 다음 비키니 입으러 갔다 올게요. 짠! 다음 비키니는 제가 저렇게 이렇게 잡고 있어요. 손으로 열심히 잡아야 돼요. 왜냐면 이게 안 잡으면 흘러내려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요. <laughs> 너무 커요. 이게 원래 큰 건지 모르겠는데 S 사이즈인데 저한테 너무 크더라고요. 정말 흔한 디자인은 아니죠. 이렇게 오프숄더로 되어 있는 그런 비키니입니다. 다만 저에겐 커서 이렇게 계속 잡고 있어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팬티, 끈으로 된 팬티를 정말 정말 좋아해서 옆이 끈으로 묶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의 비키니를 좋아해요. 그래서 정말 정말 좋아하는 비키니입니다. 짠! 다음 비키니는 이런 하늘색 비키니예요. 이런 디자인은 정말 많이 보셨죠? 저도 이런 디자인 비키니는 정말 많은데 하늘색은 처음 구매해봤어요. 저는 파스텔 색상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왜 하늘색을 아직까지 안 사는지 모르겠지만 색깔 때문에 정말 마음에 들었던 비키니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유튜브 예쁘게 촬영하기 위해서 오리도 준비했어요. 이렇게 엄마 오리랑 애기 오리 준비했습니다. 근데 이 오리들이 물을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잘 가라앉아요. 정말 슬픕니다.
저 이거 편집하다가 되게 놀랬는데 이 순간에 제 몸매가 너무 좋아 보였어요. 어머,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거 진짜 사기예요, 사기. 몸매가 너무 좋아 보이는 포즈였어요. 여러분들도 인정하시죠? 이제 다음 거 갈아입으러 갈 거예요. 저 갈아입고 올게요. 안녕. 짠. 이렇게 비키니를 입고 왔어요. 이 비키니, 비키니가 아니지, 모노키니. 이 모노키니는 사실 인기가 별로 없었는데 그냥 제가 좋아하는 비키니여서 한 번 더 입었습니다. 여름여름하고 저는 너무너무 좋은데 별로 왜 인기가 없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나뭇잎하고도 어울려. 그쵸? 여름여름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어서 좋더라고요. 요새 너무 더워져가지고 촬영하다가 선풍기 바람 쐬러 갔어요. 아, 저렇게 있으니까 진짜 여름인 것 같아. 그쵸? 여러분, 제 하트 받으세요. 그럼 다음 비키니 입고 올게요.
다음 비키니는 이렇게 핑크색 모노키니예요. 요새 핑크색에 꽂혀가지고 모든 걸 핑크색을 사고 있어요. 이제 다른 장소를 보여주러 갈 거예요. 따라 올라오시면 됩니다. 순순히 보여주지 않는 소블리예요. <laughs> 내가 왜 저랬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모델 포즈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이렇게 국룰 포즈까지 하고 이제 올라갑니다. 천장이 낮아가지고 카메라 드신 분이 머리를 박았어요. <laughs> 여기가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하늘을 볼 수 있는 창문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사진이랑 영상이 잘 나오더라고요. 너무 예쁘게 잘 나오죠? 여기서 많이 찍을걸. 진작 올라올 걸 그랬어요. 갑자기 뭔가가 생각났어. 베개를 가져왔는데 제가 뭘 할지 맞춰보세요. 지금 맞춰보세요. <laughs> 지금 마지막이라서 굉장히 텐션이 업돼 있어요. 이 핑크색 이쁘지 않아요? 나는 이쁘다 생각하는데 노출이 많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별로라고 하겠지. 나는 너무 이쁘다 생각해. 빨리 인정을 해요. 예쁘다고 해줘요. 이제 끝났어요, 여러분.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lookbook 많이 가져올 테니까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저 소블리도 많이 좋아해주세요. 그럼 안녕!